네, 안녕하세요. 미구가 강미구입니다. 자, 이 트랙터는 펜트 939라는 트랙터예요. 펜트 939 바리오, 여기를 한번 찍어주실래요? 펜트 939 바리오 라는 트랙터인데 이게 390마력짜리 트랙터입니다. 390마력 트랙터고, 예, 바퀴도 바퀴도 제 목까지 이렇게 차는 것을 볼 수 있고, 뒷바퀴도 이게 제가 170인데 이놈은 더 이렇게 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크죠. 예, 390마력에 달려있는 풀 파종기는 이 아마존 거입니다. 아마존 거. 예, 풀 파종기 아마존 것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밑에서 돌아가면서 뒤에 이 큰 통이 이렇게 돌면서 밭을 갈아주고, 뒤에 이제 풀 파종기가 가면서 이 파이프를 통해서 풀씨가 떨어지게 되고, 그다음에 맨 나중에 이 뒤에 이 갈퀴 같은 것이 긁어주면서 이렇게 덮어주게 되는 파종기입니다. 예, 아마존 거고요. 카타야 3000 슈퍼라는 그런 모델인 것 같습니다. 카타야3000 슈퍼. <clears throat> 예, 이 트랙터도 상당히 큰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예, 여기도 보면은 이 장비가 얼마나 큰지, 예, 여러분들 눈으로도 봐도 실감이 날 줄 압니다. 이게 390마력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큰 트랙터라고 합니다. 예, 제일 큰 트랙터고, 이거 요소 수통도 여기 이렇게 달려 있고, 예, 배기고 배기통, 예, 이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펜트 939 바리오, 예, 여기도 역시 추가 앞에 이렇게 달려 있는데, 이거는 1800kg짜리, 1800이면 18톤, 아니 1.8톤, 1.8톤이라는 그 큰, 예, 기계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이거 뭐 상당히 커 보이죠? <laughs> 펜트, 예, 939 바리오, 예, 이 차도 어마어마합니다. 예, 여기가 한번 제가 여기도 한번 올라가 보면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예, 또 문이 열리네요. 예, 이렇게 해서 이 안에도 수많은 작업기들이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너무 커요. <laughs> 저는 이거 끄고 가라 해도 못 끄고 갈 것 같아요. 너무 커가지고.
예. 여러분들한테 이게 소개해드린 휀트939 바리오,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크다는 트랙터니까 한번 구경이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구경만 왔습니다. 예. 안에 내용은 제가 자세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수는 없고, 뒤에 작업기에 비례해서 앞에 추도 큰 추가 달린다는 것이고요. 이 추를 떼어내고 나중에 이제 풀 작업할 때 앞에다가 디스크 모어 달고 또 뒤에다가도 달고 해서 앞뒤로 풀을 베는 그런 작업도 이 트랙터가 하게 됩니다. 예. 이렇게 큰 트랙터가 이렇게 우리 제 집 주위에 이렇게 있다는 걸 제가 너무나 놀랍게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제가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농사용 기계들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굴러갈 때 <laughs> 거기 딱 달라붙어 갖고 가면은 이상한. <laughs> 아이고, 너무 커. <laughs> 바퀴 속에 쏙 들어갔네. <laughs>